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게임은 카발 모바일이라는 게임입니다. 어떤 클래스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뿅! 자, 먼저 워리어라는 클래스입니다. 변형된 포스를 다루는 자, 한손검 클래스이고요. 조작 난이도는 보통이고 근거리 공격형입니다. 자, 다음은 블레이더. 오, 현란한 검무, 쾌속의 쌍검, 쌍검 클래스이고요. 조작 난이도는 어려움입니다. 아무래도 민첩함이 필요한 클래스라 컨트롤 난이도가 있는 편이네요. 자, 다음. 다음은 wizard입니다. 절대의 파괴력, 포스의 지배자, 지팡이를 든 클래스이고요. 조작 난이도는 보통입니다. 자, 다음, 포스 아처. 바람을 가르는 포스의 일격, 활을 든 클래스입니다. 조작 난이도는 쉬움. 역시 무난하게 선택하시려면 활 클래스만한 게 없죠. 자, 다음 포스 쉴더. 신념을 수호하는 포스의 방패, 검과 방패 클래스이고요. 조작 난이도는 어려움입니다. 팀을 이끌고 몸빵을 해야 하기 때문에 리더십이 있으신 분이 플레이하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포스 블레이더입니다. 검에서 타오르는 포스의 불꽃, 검이랑 오브 클래스인데요. 무기 조합이 굉장히 특이하네요. 조작 난이도는 매우 어려움입니다. 자, 다음 글래디에이터. 차오르는 격노로 강해지는 힘, 낫 클래스입니다. 조작은 의외로 쉬움이네요. 다음은 포스거너. 포스와 메카닉의 귀재, 총을 든 클래스입니다. 조작 난이도는 어려움이네요. 자, 마지막으로 다크메이지. 변형된 포스를 다루는 자, 양손 오브 클래스이고요. 조작 난이도는 매우 쉬움입니다. 자, 이렇게 카발 모바일의 클래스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정말 다양한 클래스들이 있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클래스를 플레이하시겠어요?